안녕, 꿈마을엘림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이 부 활동하기 위해 찾아온 이지우 전도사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잘 기억해보면서 함께 이 부 활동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종이컵 두 개, 칼, 가위, 사인펜, 매직이 필요합니다. 모두 준비되었나요? 먼저 이렇게 종이컵 두 개 중에 첫 번째 종이컵을 동그랗게 얼굴 모양으로 뚫어주세요. 칼이나 가위는요, 너무 위험하니까 이번 순서는 부모님께 꼭 부탁하도록 해요. 자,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을 뚫었으면요, 예쁘게 위에 머리와 옷까지 한번 그려볼게요. 예쁜 펜을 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머리를 한번 그려줄게요. 이렇게 머리도 그려주고 머리띠도 한번 해볼까요? 짜잔! 어때요? 전도사님 같나요? <laughs> 이렇게 첫 번째 종이컵에 예쁘게 머리와 옷까지 완성을 했으면 이제 두 번째 종이컵을 들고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교만과 겸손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한번 종이컵에 교만한 표정과 겸손한 표정을 그려보려고 해요. 교만한 마음은 뭐였죠? 교만한 마음은 스스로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려는 마음이었어요. 겸손한 마음은 스스로 자신을 낮추고 나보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생각하는 마음이었죠. 교만한 마음은 어떤 표정을 지을지, 교만한 사람은 어떤 표정을 지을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두 번째 종이컵에 한번 그려볼 거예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동그라미 스티커가 있어서 동그라미 스티커에 그려서 종이컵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무슨 색깔을 해볼까? 교만한 사람은 어떤 표정을 지을까? 교만한 사람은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고 왠지 입을 하! 이렇게 하! 이런 표정으로 지을 것 같아요. 자, 왠지 교만한 사람 이런 표정이지 않을까요? 한번 전사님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티커가 없는 친구들은 직접 종이컵에 그리면 되는데 우리 아까 이렇게 뚫어놓았던 구멍에 위치가 맞는지 잘 생각하면서 그려야 돼요. 전도사님은 스티커로 붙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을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교만한 얼굴 표정을 다 그려서 붙였으면 이번에는 겸손한 사람도 한번 그려볼까요? 겸손한 사람은 어떤 표정을 지을까? 겸손한 사람. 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음, 겸손해 보이나요? 겸손한 사람 얼굴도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넣어서 붙일 자리를 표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자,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laughs> 우리는 스스로 자랑하고 싶을 때가 많죠. 내가 최고였으면 좋겠고 말이에요. 다른 사람보다 더 예쁘고 더 좋은 걸 가졌으면 좋겠고 힘도 더 세면 좋겠고 말이에요. 그럴 때 예수님을 생각해봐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인데도 자신을 낮추어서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세상에서 제일 힘세고 제일 인기 많은 사람이 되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죠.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예수님을 닮은 표정을 한번 그려볼까요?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 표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짠! 예수님 같나요? <laughs> 예수님 얼굴도 예수님을 닮은 표정도 한번 그려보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마찬가지로 한번 표시해주고 스티커 없는 친구들은 그림으로 예수님 닮은 표정을 한번 그려보세요. <laughs> 이제 이렇게 전도사님처럼 다 그렸으면요, 두 종이컵을 합체해봅시다. 자, 자 이렇게 합체하고 한번 요리조리 돌려볼까요? 슉슉슉. 야, 돌아가. 어이, 걸렸죠? 야, 됐다. 돌아가라. 슝슝슝슝슝. <laughs> 어때요? 자, 한번 물어볼까요? 수연 전사님, 이거 겸손이게요, 교만이게요?
겸손!
어, 맞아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도요, 이렇게 엄마, 아빠한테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리고 한 주 동안 모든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아주 겸손한 어린이로 멋지게 지내도록 해요. 약속? 그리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